삼필, 삼필봉 일 킬로미터. 여기로 한번 가보자. 자, 궁금하면 어, 돌아간다. 야, 이거 내려갈 수 있다고. 야, 야, 이거, 야, 이거 원래 던데, 이거. 오, 스키드. 야, 야, 이거 뭔데, 이거. 오,
그렇게 나왔다.
어, 코스 이탈.
코스 팔.
저 멧돼지인 줄 알고.
기부 없네.
야, 이거, 아이고야. 야, 돼지들이 멧돼지인 줄 알고 오인하네. 야, 이거 경사 장난 아니다. 아, 아이고. 일단 이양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. 안 되면 뭐.
오. 야, 야, 그 살리내나? <laughs> 야, 살리내나? <laughs> 잠깐만, 내 자전거 빼줄게.
와.
어. 아, 여기네.
아니, 여기서 넘어질 수가 있노?
예. 근데 그게 아니고 이 나무 때문에 영이.
그건 내가 피했는데,
야,
이 나무도 약간 기울여 있어가 중심을 못 잡았네.
어, 어. 아이고.
잘 지켰나?
잘, 잘, 잘. 다행이다요, 야. 돼지들이 멧돼지 하는, 이거 내려가 다시 절로 올라갑시다, 그냥 자전거 타고.
그래서 다시 찍을까? 어? 여기.
뭘 찍는다고?
야, 이게 그래. 핸들바 대니까 옆으로 기울어 붙네. 그래, 재미졌네.
아, 아이고, 어, 형, 체인 뺏기졌다. 체인 뺏기졌다. 자, 또, 또. 응. 어.
그걸 딱 정상에 오면 돼.
야, 이거 어렵다. 코스가 쉽지는 않다. 야, 그래서 돌린다고, 어? 야, 야, 요, 여기, 여기리네. 어? 그래서, 예, 처박히구만. 백 퍼센트구만. <laughs> 어.
길을 이리
내가 한번 처박힐까?
이러고
내가, 내가 한번 처박히 줄까?
말라고. 저 옆으로 가면 안 바뀐다.
아.
앞으로 안 바뀐다. 밑에 내려가 보면 좋네. 올라오면 안 되고, 거꾸로 안 되고.
예?
그렇지. 들어가 있어.
여기로 가면 골로 가구만. 여는 X.
재미가 없다.